안녕하세요, 빵달입니다. 오늘은 옛날 통닭 사와봤고요. 참이슬 탄산음료 청포도 석류향. 이거 요새 제로라서 몹시 마음에 들어요. 탄산을 먹으면서 제로라서. 그리고 탄산수. 그래서 어김없이 얼음컵 가지고 왔고요. 오! 짱인데요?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난 정말 잘 타는 것 같아. 하이볼을 너무 잘 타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정말 너무 맛있어. 근데 옛날 통닭집이 예전에는 이렇게 통째로 안 주고 잘라주는 집이 있었어. 그런 집이 좋지. 이거 오늘 촬영하지 하고 이때까지만 먹고 일주일을 굶어봐야겠어. 일주일에 2번 촬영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때만 잠깐 먹고 이제 양도 엄청 줄일 거야. 그리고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진짜 500명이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까마득하기만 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403명인 거야.
너무 감동적이야. 내가 이제 군산휴게소에 가려고 언니한테 톡을 했어. 카톡을 해서 언니 두 손 무겁게 갈게요. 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무겁게 안 와도 되고 가볍게 안 와도 된다. 너는 그냥 안 와도 된다. <laughs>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언니가 되게 친했던 이모 있는데 그 이모가 돌아가셨대. 나도 그분은 너무 좋아했거든. 나이가 많으신데 참 곱게 늙으셨어. 웃는 모습도 예쁘고. 근데 정말 죽는 건 순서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오늘 아들한테 전화가 왔는데 감기는 여전히 안 나았고 목소리도 별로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아들 엄마가 그냥 감기약 좀 보내주면 안 돼? 그랬더니 싫대. 자꾸 똥꼬집을 부리는 거야. 속상해 죽겠어. 그리고 내가 요즘 틱톡으로 방송 연습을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낮에 틱톡을 켜놓고 비누를 만든다고 쫙 깔아놓고 오 막 하면서 오 뭐하심? 그래서 비누 만들어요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엊그저께 내가 큰 실수를 했어. 비누 만들 때 플라스틱 통에 만들어야 되거든. 근데 오일이 너무 많아서 큰 통이 플라스틱이고 작은 게 스테인리스란 말이야. 스텐에다가 <laughs> 가성소다하고 막걸리 넣었다가 폭발해버린 거야. 막 장난 아니게 방바닥 다 약품 다 퍼지고 아까운 막걸리 버리고 가성소다 가루 다 썼지. 그래서 다시 주문 넣었어. 오일은 따로 통에 모아놨고. 이번에 만들 양이 꽤 많았었고 디자인 들어갈 것도 생각해놨고. 난 디자인 처음 시작하는 거거든. 지난번에 디자인 한번 해보니까 꽤 이쁘더라고. 그래서 틱톡에 놀러 오세요. 틱톡도 팡달이에요. 와서 선물 많이 많이 싸주세요. 하루 종일 틱톡 켜놓고 있으니까 눈 뜨면 틱톡 켜놓고 있어요. 아무것도 하는 거 없는데 그냥 틱톡 켜놓고 들어오는 사람 기다리고 있고. 그냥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도대체 틱톡으로 어떻게 돈을 버는 건가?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바이올린도 잘하고 피아노 잘 치는 사람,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 이런 엄청 종류가 많은데 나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네. 가끔 고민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거나 좀 들어주고. 내가 정답이 아니겠지만은 고민 정도는 들어줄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낮에 한가하신 분들은 틱톡에 와서 같이 소통해요. 그리고 우리 500명 별로 안 남았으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친구들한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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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이볼 마지막 한 잔 먹고 들어갑니다.